그래요. 욥기 구 장이고요. 일 절, 이 절, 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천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아멘. 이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복된 날 되시길 바랍니다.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욥기 구 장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욥기 구 장은요, 욥의 세 명의 친구 번갈아 가면서 욥이 논쟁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원래 논쟁을 하면서 다투려고 했던 것은 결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욥이 너무 힘들어 보이고 어, 위로를 하러 갔는데 위로라고 하는 것이 자기의 말, 인간의 말로 하다 보니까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이야기를 전달하다 보니까 이게 논쟁이 되어버린 상황이지요. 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는 친구 빌닷의 주장을 들었습니다. 한 이야기로 말하자면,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죄 없는 자를 벌을 주신 이유가 있다. 너는 죄인이고, 욥 너는 죄인이고 빨리 너의 죄를 자백하고 고백해라. 네가 의인이었으면은 이런 잘못이, 이런 재난이 너한테 있었겠냐? 하나님의 벌이 있었겠냐? 너의 자녀들이 만약에 의인이었으면 살았지 않겠냐? 왜 죽었겠냐? 죄인이니까 죽은 것이다. 회개해라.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빌닷의 이야기는 마치 그렇습니다. 매를 빨리 맞아야 된다. 그러나 욥의 이야기가 이해가 되지 않으니까 계속 욥을 추궁하고 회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욥은 그게 아닙니다. 빌닷이 아무리 그렇게 자기에게 너는 죄인이다, 너는 잘못이 있다, 너의 자녀들도 잘못한 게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 욥은 그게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빌닷의 주장에 대한 욥의 답이 오늘 구 장에 적혀 있는 내용들입니다. 구 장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논리와 어떤 생각으로 이 세상을 주장하고 주관하시는지를 우리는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욥기 구 장 말씀을 기회가 되신다면 꼭 일 절부터 끝절 삼십오 절까지 묵상하면서 탐독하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요. 일 절, 이 절 말씀 볼까요? 일 절, 이 절 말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기를 소망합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라고 나와 있어요. 이 내용 크게 두 가지입니다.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 알거니와, 그러니까 이 일이 어, 왜 이렇게 이루어진지는 모르지만 빌닷 당신 자네가 말한 인과응보와 권선징악을 나도 알고 있다.
착하게 살아야 되는 거 나도 알고 있다. 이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을 것이다. 상식적인 말이다. 근데 우리가 이 절 말씀 뒤에 밑줄을 반드시 그어 두셔야 됩니다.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라는 이 말씀을 반드시 기억을 해 하셔야 돼요. 세상에 살고 있다 보면은요, 인과응보와 권선징악, 그것을 우리도 알고 있지만 네가 말했지, 자네, 당신 빌닷 자네가 말했지, 의로운 사람은 늘 하나님이 좋은 일이 있고 죄인들은 벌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 나도 알고 있는데 과연 과연 우리가 사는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칭찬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겠느냐? 요, 욥이 지금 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빌닷의 말처럼 욥이 벌을 받았다라고 치자고요. 그러면 벌을 받지 않은 사람은 의로운 사람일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들 중에서도 아마 그럴 겁니다. 믿는 사람들 중에서 살아온 세월을 쭉 곱씹어 보면은요, 어떤 분들은 인생이 평탄하고 평안하고 무난무난하고 잘 되는 일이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인생이 굉장히 굴곡지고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물어봅니다. 평탄한 삶을 삶, 산, 사신 분들, 그 사람은 의로운 사람일까? 그리고 굴곡지고 어려운 삶을 힘든 일 많이 산 사람들은 죄인의 삶을 산 것인가? 우리는 쉽게 판단합니다. 어려운 일이 많이 있고 굴곡지고 뭔가 벌을 많이 받은 것 같은 사람들은 우리는 쉽게 뭐라고 말하냐면 죄인의 삶을 산 거 아니냐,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거 아니냐라고 말하기 쉬워요. 근데 그게 누구 입장이냐면 빌닷의 입장이에요. 빌닷의 입장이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옆에서 내가 좀 힘든 일들이 많아요. 살면서 힘든 일이 많은데 빌닷이라는 사람이 내 옆에 와서 위로한답시고 그렇게 말하면 아유, 당신은 죄인 아니냐고, 잘못한 거 많이 있지 않았냐고, 그러면 여러분들 뭐라고 반응하시겠습니까? 화를 내겠죠. 아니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냐. 당연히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욥이 지금 따지는 거예요. 아니 빌닷 자네 말대로라고 한다면은 세상에 의로운 사람이 과연 있기는 하냐? 살면서 고난이 없었던 사람이 과연 있냐? 모든 사람이 고난은 다들 경험해 본 것들 아니냐? 그러면 빌닷 자네의 말이라고 한다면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네. 자네도, 빌닷 자네도 의로운 사람인가 죄인인가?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해 보시게 지금 이야기를 해보는 거죠. 우리가 아무리 기고 난다고 해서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 과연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말씀이 하나 있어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의인은 무엇으로 말미암아 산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했어요. 의롭다라고 하는 것은요, 착하고 바르게 산다라고 해서 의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죄가 있고 없고가 의인이 되는 게 아니라 무엇으로 말미암아 의인이 될 수 있다? 오로지 믿는 것을 말미암아 의인이 될 수 있다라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빌닷의 관점으로 보자면은요, 욥은 죄인이고 빌닷 본인은 의인이에요. 빌닷의 관점에는요. 우리들은 벌받지 않고 이렇게 잘 살고 있으니까 의인이고, 자네는 벌 받았잖냐. 그것도 아직 끔찍하고 말도 안 되는 벌을 받았으니 하나님 앞에서 자네는 죄인이다. 이거는 잘못된 거지요. 만약에 우리 사람들이 사는 이 세상에서요, 하나님이 위에서 우리를 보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의인과 죄인의 차이가 얼마나 있을까요? 아주 멀리 있을까요? 아니요. 의인의 차이는 깻잎 한 장쯤 되려나요? 아니면 그것보다 더 얇게 별반 차이 없을 수 있습니다. 누구는 의인이고 누구는 죄인이라는 그 서로 간의 논쟁을 보면서 하나님은 참으로 어처구니 없으실 겁니다. 도토리 키재기 하는 것 같고, 아니 그게 그게 같고 그런 사람들인데 누구는 의인이고 누구는 죄인이고 서로 싸우고 있는 것을 하나님은 보시면 답답해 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의 관점으로 보자면은요, 누구는 의인일 수 있어요. 사람의 관점에서 보면은요, 누구는 죄인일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자면은요, 의인은 없고 죄인은 없어요. 다 똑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오로지 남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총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강조하는 것이 삼 절 말씀이겠지요. 우리 삼 절 말씀 좀 이어서 볼까요? 삼 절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첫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라고 하는 거죠. 한마디조차도 인간이 대답하지 못할 텐데 우리가 서로 지지고 볶고 싸우고 말고 할 것이 뭐가 있겠느냐. 정확한 표현을 욥은 하고 있어요. 우리는 죄인이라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의인이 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의인으로 만들어 주시려고 하나님이 누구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욥은 이것을 너무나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방식을 모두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전지전능하고 무궁무진하시면서 위대하시면서 하나님의 속성, 그런 속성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죠. 우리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십이 절 말씀 쭉 넘어가 볼까요? 구 장 십이 절 말씀도 밑줄을 좀 그어가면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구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빼앗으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랴. 지금 십이 절 말씀 누구 입장입니까?
욥의 이야기예요. 딱 욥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나한테서 빼앗으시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내가 과연 뭐라고 따질 수 있겠냐? 막을 수 있겠냐? 하나님이 달라시면 그저 그냥 드려야 되는 거 아니냐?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주셨고 하나님 나의 모든 것을 도로 가져가셨으니 뭐 내가 뭐라고 할 수 있겠냐? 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못한다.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것만 할 수 있지 않겠냐? 이 욥의 이야기가요, 이 십이 절의 이야기가요, 정말로 제대로 된 믿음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하나님 저는 약해요. 하나님 저는 약, 약하고 몰라요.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저는 죄인이에요. 연약해요. 이렇게 고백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고백하는 거. 우리도 이 욥의 고백을 우리도 삶 속에서 늘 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어요. 능력이 없어요. 자격도 없어요. 의인도 아니에요. 늘 죄만 짓고 살아가요. 그래서 하나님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이 제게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살다 보면은요, 부부지간에도 남편이 아내의 마음을 모릅니다. 남편 되신 분들이 혹시 살면서 세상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분들이 자기 아내라고 하더라고요. 아시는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아내가 삐져 있으면 남편의 마음, 아내가 왜 삐졌는지 알 수 있어요? 물론 어느 정도는 알 수 있겠죠. 근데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마찬가지예요. 남편이 어느 날 나 좀 혼자 있을게. 그러면 아내가 <laughs> 남편의 마음 알 수 있어요? 아니 저 사람이 또 왜 저러나, <laughs> 제정신인가, 왜 저러나 또 그렇게 합니다. 아니 남편과 아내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보세요. 자녀들 마음 다 이해하셔요? 내 아들과 내 딸의 마음 이해하십니까? 무슨 말을 해도 몰라요. 내 가족의 마음도 모든 것을 이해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도 저렇게 어려운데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 아, 백에 하나님을 백이라고 쳐보세요. 일이라도 이해할 수 있으면 그분은요 대단한 분인 거예요. 이해할 수 없어요. 우리는 그저 뭘 해야 되냐면 하나님 그저 감사합니다. 잘 돼도 감사, 못 돼도 감사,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그저 하나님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다만 한 가지 우리가 아는 건 있죠. 자녀된 우리가 잘못되거나 자녀된 우리가 속상하거나 자녀가, 자녀된 우리가 울고 있으면 하나님은 그것을 보지 못하셔요. 가만히 두지 못하셔요. 우리가 그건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하는 거냐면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욥이 고백하는 것이 딱 그겁니다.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가져가신 분도 하나님, 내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저 내가 아프면 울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내 마음을 아시고 나를 잡아주시고 나를 위로하시는 분, 내가 그거는 알고 있다라는 고백이 욥의 고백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약할 때에, 그 다행인 것은 뭐냐면요, 내가 약할 때에, 내가 슬플 때에, 어, 내가 슬프고 힘들다고 해서 눈물 흘린다라고 해서 세상 앞에서 자존심 내놓을 필요 없어요. 다행인 것은 뭐냐면은요, 내가 약한다고, 내가 약하다고 고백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힘들어요 주님 하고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에 주님은 오셔서 내 마음에 손을 만져주시고 나를 위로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게 바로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몰라도 돼요. 가진 거 없어도 돼요. 약해도 돼요. 엘리바스나 빌닷처럼 모두 깨닫고 알고 있는 자신의 인생, 내가 완벽해, 나는 잘 알아, 그러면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찾아가지 않으십니다. 왜? 아니, 혼자 잘하니까. 너 혼자 잘한다며 내가 뭐하러 도와줘. 근데 내가 약하다라고 고백하는 순간, 욥처럼 내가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하는 순간 하나님은 오셔서 우리를 살펴주시고 상황에 맞춰서 우리를 건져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욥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문제를 반드시 만날 겁니다. 고통 중에도 빠질 겁니다. 갈등 중에 서게 될 겁니다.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그 노력은 정말 가상합니다. 그러나 명심하십시오. 내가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무기력한 부분을 하나님이 반드시 채우실 줄 믿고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내 삶을 맡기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나를 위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를 경험하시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은혜를 주실 은혜와 복을 기대하면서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내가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모든 것을 알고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주님, 알 수 없습니다. 할 수 없습니다. 무지하고 무능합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살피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나를 주장하시고 주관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가 부족함이 없다라고 먼저 고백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나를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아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힘을 싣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맡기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해 주시옵소서. 간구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믿고 나아갈 때에 우리의 연약함을 이겨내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